여튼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여러분 준비되셨죠?
네.
자, 마음의 준비를 딱 하시고. 두근두근. 아, 이건 보이는 거다, 뒤에서. 오!
오 번. 하느님.
아니거든. <laughs> 몇 번일까?
십삼 번.
어, 맞아!
십오 번. 오?
아, 와!
십삼 번. 와! 어, 뭐야?
뭐야?
어, 대박.
나도 어린이야.
<laughs>
아니.
아, 웃겨. 자, 다음. 두구두구, 두구두구. 아, 진짜 어린이처럼 좋아하네. <laughs> 어휴, 그냥, 오케이. 자, 오늘 걸린 사람 어린이처럼 좋아해주세요. 갈게요. 오, 조금 뒷좌석입니다. 뒷번호인데요. 이십이 번! 이십이 번! 오! 대박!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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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대박, 축하, 축하, 축하. 좋았어. 자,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자, 두근두근. 갈게요. 저 갑니다. 자, 화이팅!
좋아.
어! 헐, 대박!
또 연달아다.
십삼 번.
연달아다.
십사 번.
제발 십오 번. 이십일 번.
십이 번!
와,
어, 축하, 축하! 축하, 축하! 대박! 십이, 십사 연달아 대박 나왔다. 와, 신기하다. 와, 대박, 대박. 축하, 축하. 축하, 축하. 야, 와, 신기하다. 신기한 번호가 나왔어. 오!